글로벌 ambassador를 찾아보는 시간. 명품 브랜드가 사랑한 K-스타. 화려한 아름다움으로 여성들에게 환상을 선사하는 크리스찬 디올의 글로벌 ambassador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패션, 향수, 화장품 등 다양한 라인과 환상적인 오트쿠튀르 작품으로 전 세계적 사랑을 받아온 크리스찬 디올. 이런 디올의 ambassador는 하우스 프렌즈로 불리며 디올을 대표하는 ambassador이자 브랜드와 디자이너에게 영감을 주는 뮤즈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합니다. 원조 인간 디올 수지. 인간 샤넬에는 제니, 인간 구찌에는 카이가 있다면 인간 디올에는 수지가 있습니다. 가수이자 배우로 활동 중인 수지는 오랜 기간 동안 디올과의 인연을 맺어왔습니다. 시상식과 드라마 등의 공식 석상에서 화려한 디올 패션을 착용하는 것은 물론 디올과 함께한 화보로 주목을 받기도 했는데요. 수지는 이천십칠 년 디올의 Korean ambassador로 발탁되며 디올과의 인연을 맺어왔습니다. 특히 그녀는 패션위크에 참석해 디올의 첫 여성 디자이너 마리아 그라치아 치우리와의 만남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일 년 공식적으로 디올의 하우스 프렌즈로 지정된 수지는 현재 꾸준한 활동과 함께 ambassador로서의 행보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디올맨 세훈. 세훈은 지난해 디올맨의 새로운 얼굴로 디올 윈터 이공이공 컬렉션을 장식하는 데 이어 올해 디올 남성복 라인의 하우스 ambassador로 발탁되었습니다. 패션계 관계자들은 세련된 장식과 라인이 돋보이는 디올의 컬렉션을 소화하는 세훈의 모습에 감탄했다고 전해지는데요. 지난 십일월에 공개된 화보에서 디올맨 라인의 버뮤다 팬츠와 트윌 셔츠를 착용한 세훈은 디올의 시그니처 로고 패치가 새겨진 슬리브 셔츠와 롤러백을 매치함으로써 모던하면서도 대담한 이공이이 컬렉션을 소화하기도 했습니다. 디올의 무한한 사랑을 받고 있는 블랙핑크 지수. 디올은 하우스 프렌즈에 이어 올해 새로이 글로벌 ambassador를 기용하기 시작했는데요. 전 세계 단 세 명뿐인 글로벌 ambassador에는 블랙핑크의 지수가 포함된 것으로 알려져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지수는 이천십구 년 디올 뷰티 코리아 ambassador가 된 이후 각종 화보와 에스엔에스를 통한 디올의 다양한 제품을 완벽히 소화하는 모습을 보이며 수지를 잇는 인간 디올로 등극했습니다. 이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디올의 글로벌 ambassador로 발탁되었는데요. 그녀의 글로벌 ambassador 발탁은 여러 면에서 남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지수는 아시아 최초로 패션과 뷰티 두 부분에서 ambassador로 선정됐으며 이는 현재 디올의 글로벌 ambassador인 나탈리 포트만, 카라 델레바인을 잇는 단 세 명의 글로벌 ambassador 라인업을 완성시킵니다. 디올의 애정 공세는 끊임없이 이어집니다. 지난 십일월 프랑스 파리 패션위크 디올쇼에 참석한 지수와 디올의 씨이오 피에트로 베카리가 나눈 대화가 화제가 되었습니다.
피에트로 회장은 지수에게 와이지에서 지수를 해고하면 내게 연락하라. 내가 데려갈 것 이라고 말하며 그녀에 대한 디올의 사랑을 과감없이 보여줬습니다. K컬처의 인기가 세계를 뒤덮고 있는 지금, K스타들의 영역은 더욱 확장될 예정입니다. 이상 디올과 함께한 명품 브랜드가 사랑한 K스타였습니다.